안녕하세요. Panamera_TV입니다. 2021년 8월 13일 매일매일 맘편한 AI ETF KOMP 한 주씩 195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오는 삶, 아주 멋진 맛이죠. 예, 오늘은 KOMP 168번째, kensho.com 95번째 시간입니다. Speech Recognition for Finance Kensho 블로그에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음성 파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you start excluding exceptionals from free cash flow, investment, and cargo, it makes it a much less useful number for an equity investors.
네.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이분의 이제 액센트, 억양이 이제 비영어권, 아마 멕시칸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여기 보시면 시장을 선도하는 우리의 전사 서비스, 예를 들자면 예외 압축기 및 토고를 만드는 방법을 제외하고 멕시코인이 다음 투자자를 위해 전화번호를 사용하도록 하는 방법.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잖아요. 근데 자기 회사 스크라이브는 화물에 대한 잉여 현금 투자에 예외 사항을 제외하기 시작하면 주식 투자자에게 무엇이, 이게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훨씬 덜 유용한 숫자가 됩니다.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다시 듣자면,
When you start excluding exceptionals from free cash flow, investment, and cargo, it makes it a much less useful number for an equity investors.
네, 일단은 다시 들어보죠.
When you start excluding exceptionals from free cash flow, investment, and cargo, it makes it a much less useful number for an equity investors.
네, 그래서 이제 스크라이브는 여러 액센트, 부정확한 발음들을 여러 가지 텍스트, 그 문맥, context에 맞게 이제 사람의 수준에 맞게 해석을 해준다. 그래서 아주 훌륭한 서비스다라고 예를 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제 한 예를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KOMP와 여정은 2020년 11월 2일 KOMP 100주 43.68불에 시작해서 이후 한 주씩 꾸준히 사면서 상승장을 만끽했습니다. 그래서 CNRG HAIL에 FITE ROKT SIMS를 추가해서 이렇게 샀는데요. 그 한의문도 잠시 이제 2월 중순까지의 고점을 이후로 이 중소형주들이 지금 맥을 못 추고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횡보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 2월 중순, 8월 중순이니까 6개월을 횡보하고 있네요. 그래도 그거에 상관없이 꾸준히 한 주씩 매수하고 있고, 그리고 돈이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조금씩 아껴서 매수하고 있으며, 지난 시간 194일차 다음과 같은 가격으로 매입했습니다. 이게 언제 떨어진다 떨어진다 하면서 아직 이제 큰 상승을 보여주지도 못하고 있고, 아까 떨어진다 떨어진다 하면서 장 분위기는 아직 떨어지지 않고 계속 상승하고 있고요. 이런 중소형주를 담고 있는 Kensho 관련 ETF들은 시장에 소외된 느낌처럼 계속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낚는 강태공의 심정으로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젯밤 195일차, 벌써 195일이네요. KOMP 64.08불에 매입했고요. 요때 샀는데 뭐 그냥 비슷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종가는 64불, 손익단가 56.84불, 잔고는 295주. Kensho 6 하루 한 주 꾸준히 매수하겠습니다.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8월 13일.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평생 지속되는 로맨스의 시작이다. 오스카 와일드, 출처, 좋은 생각 명언집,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anamera_TV였습니다.